2020년도 1월 4일 토요 직장인 고수반 루틴 안내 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은 9시부터 12시. 주 하루 3시간씩 4회 12시간에 2020년도부터는 만원씩 인상해서 7만원에 여러분께 레슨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협조해 주시고요. 여성분들은 10시 반부터 12시에요. 그래갖고 두 달에 7만원. 남성은 한 달에 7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은 지루박 루틴을 공개해 드릴 건데요. 어, 너무 어려우니까 오셔서 많은 분들이 못 따라하시고 포기하시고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앞 부분은 조금 쉽게 초급 중급 상급해서 활용 동작 을 응용하고요. 뒤에 부분은 어, 바레이션 요거를 한번 해갖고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파트너와 같이 음악 없이 일단 제가 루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초급 1번, 중급 1번, 일본, 상급 1번을 이용한 스텝이에요. 초급 1번 머리 들어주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내려주고, 그 다음에 중급 1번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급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고 8번이에요. 시선은 여성 머리 보고, 돌아서서 얼굴로 여자 얼굴을 봐야 돼요. 머리 보고, 그 다음에 여성을 쳐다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초급 1번, 사박사박 하시고, 자, 여기서 요 엄지손 여성 등을 이렇게 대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커트하시나 롱타면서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여성, 세워서 세네다섯이서세네 하나 둘이에요. 여기서 이제 제가 좋아한 시번세네다섯세네 하나 둘세네다섯이서 하나 둘세네다섯이서 하나 둘입니다. 그다음에 배로 드라 3분의 1 회전하고 세네다섯이서 하나 둘세네다섯서 여성 여섯, 여섯 보면서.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서 겨드랑뛰고역회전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그 다음에 건너가서 목걸이 세번 커트 여섯 목 보시고 커트 하시고 그 다음에 열두방에 돌으셔서 다시 또 이쪽으로 셋넷 이렇게 만들어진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초급 중급 상급 응용하는 세트로 했고 뒤에는 이제 배로드라 3분의1 회전 겨드랑끼고 역회전 그다음에 목걸이 세번카릭그거든요 요거 제가 음악에 맞춰갖고 한번 여러분께 시연 보여드리겠습니다. Oh,